살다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앞에 드러나게 해주세요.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자, 여러분이 해보니까 더 빠르죠?
아멘.
기억나죠? 잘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아멘.
하면 됩니다.
아멘.
해봅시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백문이 불여일견이란 말이 있습니다. 옛말에요. 우리가 100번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현장을 한번 직접 나가서 체험해 보는 것은 더더욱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모든 전도가 지금 문을 닫고 있는 이 시대입니다. 이럴 때 이 가족 세트 전도는 우리 가족부터 구원을 받는 전도입니다. 그래서 물론 다 중요합니다만은 우리 일가 친척, 성경에 보면은 이 세상이 홍수로 말미암아 다 멸망됐을 때에 노아의 가족 8 식구만 부부가 살았습니다. 구원받았습니다. 가족입니다. 기생 라합의 가정, 일가 친척이 모두 구원받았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우리 신약에 오면은 고넬료의 가정, 그리고 루디아의 가정, 이 모두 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 모두 가족들이 구원받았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아멘.
여러분의 가정은 어떠십니까? 우리 자녀들 중요하고 부모님 중요하고 우리 이웃과 집안 친척이 더더욱 중요합니다. 그래서 옆에 사람 얼굴 보시면서 확실하게 이야기하겠습니다. 우리 가족부터 구원시킵시다.
우리 가족부터 구원시킵시다.
할렐루야.
아멘.
네, 제가 그래서 이 가족 세트 전도라는 이 타이틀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부족하지만 이렇게 한국교회를 투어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셨고, 오늘 말씀을 전개한 우리 심효선 목사님과는 제가 신학대학원 졸업반 때 미국의 100주년 기념대회 때 그때 같이 거기 갔었습니다. 이제 어르신은 부흥사 아주 대장님으로 가셨고, 할렐루야.
아멘.
나는 이제 전도사, 그때 신학생 전도사가 부흥 강사단에 끼어서 같이 갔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대어르신하고 같이 이렇게 좀 죄송합니다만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기회는 전도했기 때문에 여기 세워진 거지.
아멘.
다른 것 같으면 게임이 안 되잖아요. 할렐루야. 그래서 이제 이 전도가 어려운 게 아니고 쉽거든요.
아멘.
그러니까 신구약을 신학 다닐 때 백독을 했었어요. 그때 하나님께 나에게 주신 딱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이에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로 권세를 주십니다. 이 말씀을 던지면 마음이 열린다 이 말이요.
아멘.
그래서 이 말씀을 300번을 읽으면은 능력이 나가고 3000번을 읽으면은 자유자재로 할 수 있는 능력 정도예요. 30번을 읽으면은 입이 열려진단 말이에요. 입이 열려져야 복음을 전하지 않겠습니까?
아멘.
박남희 권사님이 유튜브를 보다가 지나가는 사람 머리에 손 얹고 기도했더니 그분이 예수를 영접하고 또 교패를 붙이고 기념사진을 찍어준 게 5분밖에 안 걸린단 말이에요. 지금 현장에 나가면 그렇게 돼요. 하루 나가면 50가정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능력 전도거든요. 할렐루야! 이 돈이 든 게 아니에요.
아멘.
말로 하는 전도예요. 12제자가 그렇게 했고 70인 제자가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목이 새도록 다니면서 이 가족 세트를 부르짖고 기도했습니다. 특별히 이수 교수님 아주 실력 있는 사람을 저에게 붙였어요. 할렐루야!
아멘.
10년 동안 이 사역을 하는데 전적으로 저를 도와서 또 우리 이효상 교수님 또 붙였어요. 나중에 동기 동창이에요, 제가. 그런데 붙여서 이 사역을 하게 했는데 전국적인데 우리 스태프진이 5명인데 전국에 55개 지역이 있습니다.
아멘.
그래 박명순 우리 이제 단장님이 좀 오셔서 같이 이렇게 하게 된다면은 한국교회를 움직일 수 있어요. 할렐루야!
아멘.
부산 영락교에서 비 오는 날 44개 교구 붙였어. 그러니까 목사님 이러시더라고요. 10년 할 거 해봤다고 하더라고요. 이 개척교회 문을 닫아요. 문 안 닫거든요. 이 전도하면은. 할렐루야! 그리고 이거 하자는데 뭐가 잘못됐습니까? 잘못된 거 없습니다. 나는 성경에 나온 대로 전도를 했고 성경에 나온 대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랬더니 이 복음이 지금 이 시대에 먹혀 들어가고 있습니다. 반드시 되는 전도입니다.
아멘.
그러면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보십니다. 이게 좀 이 청년들을 전도를 잘해요. 할렐루야. 그래서 이 말씀을 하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 믿는 자는 권세입니다. 1분입니다. 1분 동안 이 기도를 따라하시면 구원받으세요. 이 말하면 이 청년들이 다 해버려요. 그리고 축복 기도를 해주고 이름 주소 서면에 그 자리에서 3분 안에 나와요. 할렐루야.
이거는 이제 12주 교육이 있어요. 이 교육을 받아야 돼요. 근데 이 교육을 안 받으니까 내가 교재를 4권을 썼어요. 그래서 거기 전도 설교도 350편을 넣어놓고 또 거기 간증도 있고 어떻게 전도가 되는 것을 다 얘기를 했습니다. 이게 지금 말이 지금 안 나, 음성이 소리가 안 나가는데, 하여튼 어떤 상황에서도 다 전도가 되는 전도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이 전도는 비 오는 날 이렇게 가서, 비 오는 날 더 전도가 잘 된다는 거예요. 이분은 오토바이를 타고 온 사람 세워요. 횡단보도에서. 그래서 바로 그 자리에서 머리에 손을 얹고 축복 기도를 했어요. 이분이 교회 나와서 주날 전에 내가 주일날 온다 나오셨어. 할렐루야. 바로 열매를 따는 전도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훈련을 받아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구구단을 외워도 많이 연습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영접 기도를 많이 하는 사람일수록 능력 전도를 잘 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강용준 총회장님도 직접 우리 교회 오셔서 배웠고 지금 능력 전도 하십니다. 할렐루야. 그 교회 가서도 집회했는데 전도했던 전도왕이 나왔습니다. 할렐루야. 다 전도왕이 나오게 됩니다. 믿으시면 아멘. 이게 이름 지어 성명 전화가 그 자리에서 바로 나옵니다. 나오는데 이것이 5분 안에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1시간에 12명을 할 수 있는 이 능력 전도를 여러분들이 잠깐 이게 보여지는 여러분이 문화선교TV 방송을 치시면은 거기에 5,800개의 능력 전도가 거기에 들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능력 전도를 하늘나라에 갔을 때 그 가족 중에 다 나오는데 그 고모님 아들이 예수를 영접하지 않은 사람이에요. 그날 여기서 우리가 이제 거기 영안실 앞에서 바로 <laughs> 지금 영접 기도를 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는 뭐 살면 전도요, 죽으면 이거 천국인데 이 전도를 여러분들이 잘 습득하시면은 능력 전도가 됩니다. 할렐루야. 그럼 이제 어느 분이 저한테 그러더라고. 예, 그러면 목사님 교회가 있습니까? 그냥 교회 있습니다. 저희가 우리 교회에서 이제 했던 것을 잠깐 보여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예, 우리 교회에서도 매주 수요일마다 이렇게 해요. 저희 교회요. 10년 전에 저희 교회에서 이분은 전주순복음교회 개척할 때 저희 교회에 오셔 배웠는데 한 6개월 동안에요. 어마어마하게 전도를 해요. 할렐루야. 그 교회에 내가 6개월 동안 다녔는데 500명을 등록을 시켜버렸어요. 할렐루야. 이게 이제 저희 교회에서 이게 매주 수요일, 목요일에 이틀 동안 이제 훈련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저희가 직접 현장에 나가서 우리 이번에 코로나가 왔을 때도 우리는 한 주도 쉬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전투의 전사가 돼서 우리 가족전도 5명의 용사들이 전국대회를 하게 됐습니다. 여기는 이제 그래서 504명을 전도했을 때 현장에서 이제 시장님 시정을 이끌 때 최고의 업적을 얘기해서 축복기도로 왔어. 할렐루야. 바로 해서 머리에 손 얹고 축복해버렸습니다. 관계기관장 회의를 7명이 있었거든. 그게요. 어떻게 관계기관장 회의에 들어갑니까? 나 서울시 교육자 행정직 공무원 했습니다. 제가 하다가 44살 때 나와가지고 제가 이제 신학 갔거든요. 그래서 어디 시장 그런 상황을 잘 알아요, 제가. 그래서 막 들어가서 인정사정 없이 따라합시다. 인정사정 없이.
인정사정 없이.
인정사정 볼 것 없어요. 이 사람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가버렸잖아요. 이분이 우리 교회를 나오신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박수로 하니까 영광. 그러니까 제일 센 사람을 가서 해야 돼. 또 사장님이라면 사장님하고 한 5명 온다. 제일 키가 크고 몸이 나고 잘생긴 놈을 가서 해버려. 할렐루야. 이게 위 의장님은 불교를 다니는데 안 받으려고 벌떡 일어나. 일어난 사람 머리에 바로 손 그 다음에 거기서 이름 요청하고 밥 먹은 사람 내 주인, 이게 남자 사장 여자 사장 동시에 머리에 손을 얹고 지금 축복을 하고 있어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인정사정 없이 해야지. 뭐 봐주고 내일 다음에 이거 있을 수 없습니다. 오늘 밤에 이 다음에 이 세상 떠나면 자, 부자처럼 지옥 가고 말잖아요. 그러니까 반드시 그 자리에서 영접기도를 해야 된다고 주장합니다. 나와서 교패를 붙이고 기념사진을 찍습니다. 이게 5분 안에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가는 곳마다 교패를 붙이고 기념사진, 교패를 붙이면 다른 교회가 오지 않습니다.